자, 반갑습니다. 오늘 할 게임은 조이빌 투라는 공포 게임이고요. 조이빌 원을 했었는데 마지막이 조금 허무하게 끝났죠. 다들 보지는 못했지만 엔딩을 보니까 좀 허무하더라고. 자, 이번에 조이빌 투가 나왔다 해서 이제 게임을 시작할 건데요. 자, 그러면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그때 마지막에 엘리베이터에서 이제 떨어졌거든요, 저희가. 엔딩 일 기 일 편을 보면은 마지막에 이제 비밀방의 문을 열고 엘리베이터 문을 열고 이제 그 노란색 괴물이 이제 엘리베이터까지 끝까지 찾아 짜, 쫓아왔다가 이제 위에서 갑자기 떨어져가지고 이제 그 내가 탄 엘리베이터가 이렇게 이제 추락하게 되면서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투가. 안 갔습니다. 영화 보러 안 갔어요. 음. 아, 시간이 다 애매해서 안 갔어. 내가 쫄 것 같아? 아니, 난 이런 걸로 쫄지 않아. 이미 바짝 긴장 중. 하지만 에일리언이나 네크로포 모프 같은 게 출현하면 어떨까요? 굉장히 무서워. 어, 깜짝이야. 아, 놀래라. 내, 내 시, 실제로 실내화, 실내화 때문에 놀랐어 지금. 와. 내가 볼 땐 제가 맞아. 제가 맞는데 여기서 저기까지 갈 수 있냐요. 간다! 짱, 짜잔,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내일이면 듣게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내일 좀 떨립니다. 과연 사전 공지가 뭘 나오게 될지. 나니? 자, 일로 오라고. 껌다리. 앞떠쓰니. 환상의 마보로시. 마보로시. 뭐지? 바뀌었어. <laughs> 어, 맞. 아니, 에바야. 오케이. 달려! 어, 잠깐만, 어디로 가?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후레쉬를 끌까? 아, 근데 이게 뭐지? 아, 모르겠어. 사라진 거겠지? 아, 엄청 놀랐네. 그래, 어쩐지 개빠르다 했어, 제가. 어이씨, 놀래라, 진짜.
Seemed to echo the same cruel message.
카드가 있어야 되네. 어? 절로 가기 싫어! 어, 징그럽게 생겼어! 어디야, 어디야? 뭐지? 불빛 비쳤는데? 아, 보라색은 또 다른 건가? 우오. 아, 어, shit. Oh my god damn. 어, 저게 뭐야? 개징그러워. 오케이. 하나, 둘, 셋. 사. 어디로 가야 되나? 아니, 뭔가 이게 안 되면, 어? 좀 이렇게, 어? 뭐라 해야 되지? 이렇게, 어? 난이도를 좀 하향해주거나 해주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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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은, 어? 어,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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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음에 여기로 가야 되지. 여기서? 그러니까 원래 이 가는 방향이 여기서 이렇게 같은데 여기서? 근데 여기서 어떻게 가냐는 거지? 아, 점프 점프해서 가는 건가 봐. 진짜 두 시간 걸릴 듯? 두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진짜로? 아니야, 말이 씨가 된다 했어. 나는 이거 삼십 분도 안 걸릴 거야. <laughs> 어, 나는 금방 금방 깰 수 있어. <laughs> 아니? 괜찮아. 나는 할 수 있어. 음, 나는 이거 삼십 분도 안 걸려. 음. 나는, 나는 이거 금방 깨. 어, 어. 간다. 나! 제발, 제발, 제발요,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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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식은땀 나. <laughs> 어, 나 땀, 땀이 식은땀이 나. <laughs> 아, 어, 나 어딨어? 와, 최악, 최악인 곳으로 와버렸네. 어.
아니, 어떻게 가냐가 아니라 갈 수 있어. <laughs> 어떻게 가냐가 아니야. 갈 수 있어. 어, 왜 그래? 갈 수 있어. 봐봐, 여기까지는 쉽게 오잖아. 넌 쉽게 갈 수 있어. 암, 그렇고 말고.
Tomorrow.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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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드디어. 어, 내가 너한테 놀랄 것 같아? 놀랄 기운도 없다, 이씨. 어디야? 어. 아, 드디어 됐다. 아, 아, 문이 열렸으니까. 이거를 바꾸면 분명 제가 쫓아올 텐데. 아씨. 어.
So you're the thief who stole my stuff!
이럴 줄 알았어.
You're in so much trouble! There's no way you're getting away this time!
바로 뛰는 건가 봐.
Day two.
와, 고추참치 왜 이렇게 맛있어? 한 그릇 더 먹을까? 너무 맛있는데? 됐다. 긁어 먹었습니다. 어, 너무 맛있는데? 일단 여기까지 왔고요.
You think you can hide from Meow? How nice.
어떻게 해야 되지?
Aren't you afraid to... Oh, aren't you afraid to meet me around one of these corners? As the clock strikes late, I through
어! 잠깐만. 어, 씨. 어, 심장이 너무 쫄려. 와, 씨. 어디야? 어디야? 어, 왜 이렇게 지지직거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어, 왜 이래? 아니, 난 저렇게 움직이지 않는데 얘가 막, 막 몸을 못 가눠.
Nowhere to run! You're only making it worse! Got you now! Slippery little pet. Got you now! You're only making it worse. Hold still. This won't take long. Stop running. There's no escape. Slippery little pest. Coming for you.
Stop running! Got you now! You're only making it worse!
어이씨.
There's no escape. Slippery little pest. Nowhere to run! Stop running! Nowhere to run! Slippery little pest. There's no escape. Slippery little pest. Got you now! Slippery little pest.
어, 왜 안 집혀?
Nowhere to run! Stop running. Hold still. This won't take long. You're only making it worse. Got you now! You're only making it worse! Coming for you! Stop running! Nowhere to run! You're only making it worse! There's no escape. You're only making it worse. Got you now! Slippery little pest. Nowhere, nowhere to run!
됐다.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아, 이렇게 끝나는구만. 어.
이건 약간 여동생을 찾으러 온 것 같아. 근데 일 편에서는 동생에 대한 이야기나 뭐 그런 게 없었는데 이 편에 갑작스럽게 넣은 느낌? 뭔가 이 스토리를 이어가기 위해서 뭔가 억지로 끼워 넣은 느낌이야. 자, 이렇게 조이빌 투 엔딩까지 보게 됐고요. 조이빌 투 다음 쓰리는 또 어, 어, 이게 쓰리까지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직 엔딩을 정확하게 본 게 아니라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네요. 자, 그럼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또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